십이.
자,
오, 금방,
벌써 십이 칸?
레벨 십이로 갑니다. 자, 열두 번째 스테이지.
금방.
과연 어, 이번에 어떤 스테이지가 기다리고 있을지요?
뭐야 이건?
어, 뭐야 이거?
야, 뭐야? Dracula's Bedroom.
점프하는 건가?
와, Follow the pumpkin.
어, 저기 creeper 있어.
야, 이거 호박을 따라가래.
오, creeper, creeper가 <laughs> 카트 타고 다녀.
creeper가 카트 타고
아, creeper가 카트 타고 다닌다고?
<laughs>
<laughs> 야, 뭐야? 야, creeper들이 카트 타고 다녀.
점프. 오, 여기 덩굴
귀엽다.
야, 완전 귀여워.
타고 올라가면 되네.
야, 이거 어떻게 하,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laughs>
오, 터질라 그래 creeper.
야, 점프 뛰면 되냐? 어, 야, 야!
어, 여기 아래 막 가구다, 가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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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올라갈 수 있어. 여기 드라큘라, 드라큘라의 침실이래. 야, 잠깐만! 으악!
<laughs> 아,
야! 야, creeper 터지는데?
오, 나 좋아. Creeper 터트린다, 터트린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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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이거 길, 길 터지면 안 되잖아.
길 안 터져.
아, 그래?
보호돼 있어.
안 돼, 안 돼. 어! 야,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야, 여기 드라큘라 있다. 어! 와! 안 돼, 안 돼!
내려가는 데 있어?
아! <laughs> 야, 드라큘라!
여기 호박 따라가래잖아. 호박, 호박.
드라큘라 관 있어, 관.
남추야 희생해. Creeper 없애.
자, 오케이. 다시 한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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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게 호박을 따라가면 된다 그러거든?
안돼.
야, 나 날라갔다.
오.
어,
자, 나, 나 깰 수 있을 것 같아.
세스, 어, 여기 세트 스폰 있어.
아, 진짜?
진짜?
어, 여기 세트 스폰 있어.
발음 제대로 해줘.
세트 스폰.
<laughs>
세트 스폰.
세스, 세스.
아니, 그니까, 발음, 발음. 아, 잠깐만. <laughs> 야! 야, 니가 거기다가. <laughs> 야, 잠깐만. 아니, 야, 거기다가 세트 스폰을 하니까 신속 버프가 안 걸리잖아.
세트 스폰.
남추야 나와봐.
<laughs> 아니,
나, 나도 발상할게.
아니, 신속 버프가 안 걸려. 야, 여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뺑글뺑글 돌기만 해.
어, 저기 거미줄도 있네.
아, 아까, 아, 그 스, 아,
호박, 호박을
어, 오빠 뒤에 거미줄 있어.
알았다.
저기로 뛰어.
어, 그 스폰
거미.
뛰었어.
지역에서 하는 거래.
아, 나이씨.
여기 어디야?
어, 세트 스폰으로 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저기 거미줄 하나 딱 있네, 하나.
어디? 거미줄 하나 있다고? <laughs> 야, 남치야.
어.
아, 왜 그래? 발음 똑바로 하라고 한 거지. 뭐 내가 뭐 다른 말 한 거 아니잖아. 아,
아, 아,
이야!
이야.
아, 아,
아, 아우, 나, 야, 나 걸렸어.
우와.
어, 나 한 번에 성공. <laughs> 자, 한 번에 성공했어요.
아.
아, 그만 웃으라고. 어? 아, 왜 이렇게 웃냐고. 그만 웃으라고, 진짜. 어?
아, 또 십 분 동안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어?
어, 걸렸다, 걸렸다.
아유.
야, 잠깐만. 근데 이거 어디로 가는 거냐? 아, 응답하라 열두 살님 감사합니다. 응답하라 열두 살님 너무너무 고마워요.
아.
야, 여기도 있다. 여기도 거미줄 있어.
<laughs>
야!
자, 아, 야, 아, 아. 야, 이거 안 돼. 너무 어려워. 아, 이거 다음 세트 스폰 없나? <laughs> 이거, 이거 다른 데 있어야 계속 여기밖에 없나? 아! <laughs> 계속 여기서, 계속 여기서 태어나잖아. 아이, 그만 웃으라고 진짜. 정신 나간 것 같아. 아, 살았다, 살았다. 아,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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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웃냐고. 아, 아, 잠깐만.
<clears throat>
아! 야, 거기 있다니까? 거미줄 있어, 거기.
어디야?
어, 어, 나 여기를 따라가고 있어.
남친 어디가 우리?
어, 됐다. 여긴 이제 쉬워.
여기 길 맞아?
어, 저기 버튼이 있다.
어디?
저기 나가는 버튼.
오 진짜?
자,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어, 과연.
여기 길, 여기 길 아니잖아. <laughs>
여기 거미줄 있는데?
야, 너네 어딨어?
어디?
여기 이 거미줄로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 우리 길 따라왔어, 길 쭉.
여기도 있어. 오빠 여기 거미줄.
아, 진짜?
어, 나 걸렸다.
오, 잘하는데?
우와. 아, 여기서 바로 떨어지지 말고 걸어갔구나.
예.
오! 아.
얼른 오슈. <laughs>
야, 빨리 갈게. 야, 가고 있어. 아, 야, 왜 이렇게 죽어?
어,
남차 어딨어? 어디서 떨어졌어?
저기 저기. 여기 문 쪽에서.
문?
예.
문 거기 아래에 막 거미줄 하나씩 있는 거 거기.
잠깐만. 아, 여기?
응.
그래서 밑으로 떨어졌어?
어.
어, 여기 점프하는 버튼 있다.
진짜?
잠깐만, 여기서 안 되겠다.
어, 여기 점프하는 버튼 있어.
여기서 뛰어야겠다. 오케이. 자, 오케이. 이거 뜁니다.
어, 여기 세트 스폰.
아, 오오오, 아! 아, 걸렸는데. 아, 거기, 거기, 세트 스폰 있니? 다행이다.
세스, 세스폰?
아, 세트 스폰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 아,
아.
그거야.
그래?
그거, 그거, 그거. 버프.
점프?
어. 어, 나 왔다, 왔다. 나 다이아 먹는다.
오케이.
오케이.
먹었어.
다이아, 다이아, 오, 나
이야, 대박. 야, 엔더 상자 있어?
어, 넣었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파란 박스.
탈출.
어,
어, 너 죽었네, 근데?
아, 여기 있어.
아싸, 탈출 성공.
파란 박스 어디? 파란, 파란 박스.
아, 이거 죽으면, 너, 너 그거, 아, 아니다, 아니다.
뭐요?
아니야, 아니야. 말 못하겠어. 그거, 어, 스폰 위치 지정하는 거 새로 했어?
에?
아니지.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어, 우리.
아, 그래? 아, 야, 어떻게, 나도 나갈래, 그럼.
거기 문, 문에, 문에 버튼 있어.
어. 자, 일단은 거미줄 밟아야 돼.
에?
오케이. 아, 죽었어.
어, 진짜.
야, 이거 어떻게 나가냐. 아, 짜증나.
세트 스폰.
아이, 그만 좀 웃으라고. 아, 진짜 소녀 감성. 아, 진짜.
아, 야, 그만 웃으라고. <laughs> 이 정신 나갔어.
어, 여기 다이아, 다이아 그거 줘, 신발.
어, 진짜?
<laughs>
야, 같이 해, 같이 해.
여기 들어오면 다이아 신발.
나 지금 아직 못 깼단
아, 진짜?
어, 다이아 신발 막 리, 그거 있어.
말이야.
알았어, 알았어. 기다릴게, 기다릴게.
다이아 신발 spawner 있어.
나 아직 못 깼다고 기다려달라고요.
다이아 신발 spawner 있다.
아직 못 깼다고요. 기다려달라고요.
와, 여기 배 날라다녀.
아이, 혼자 신기해하지 말라고요.
<laughs> 여기 배 날라다녀.
아, 왜 혼자 신기해하냐고요.
와, 신기해. 어, 여기 배도, 배도, 배도 그거 spawner 있어.
자,
배 타고 가는 건가 봐.
아, 진짜?
진짜? 오.
오, 개 신기해. 어, 배 탔다.
야, 나 이번엔, 이번엔 내가 깬다.
나 배 탔어.
빨리 와, 빨리.
알았어. 이 거미줄에 걸려야 되는데 이게 어려워.
어, 어, 이거 신기해.
오케이.
완전 신기해.
자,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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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래로 내려간다.
자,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버튼 저기 있다.
어, 어, 신기해.
남치야 기다려.
어, 신기해.
오케이, 깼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깼어요? 자, 아이고, 쉽네요. 너무 쉽다.
남치야 기다려.
어, 어, 신기하다.
야, 이제 몇 라운드 안 남았어.
아니,
어, 신기해.
자, 열세 번째. 오, 야, 신발 준다.
아니 진짜 웃기다, 날라다니는 거.
나 배, 나, 나 배 타고 내려가.
야, 배가 신기하다. 날아다닌다니 뭐야? 그게 무슨 소리야?
배 날라다니잖아, 배가.
오, 진짜네?
어.
야, 저걸 타야 돼?
점프해서 타야 되나?
저거 어떻게 타?
아니겠지?
배 타면 돼. 배 나오면.
야, 그냥 배 안 타고 이거 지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해봐.
배가 막 날아다니네?
남치야.
어?
야, 이거, 오,
배,
해봐.
오, 와, 잠깐만! 으아!
배가 나와야 돼.
아, 아,
배 왜 안 나와?
어, 저기 있다.
배가
배가,
아, 아.
나.
배가 너무 멀리 있어.
어, 근데 여기 방, 어, 가까이 오고 있어. 온다, 온다.
어, 어, 저.
아, 아, 저거 간다, 간다.
아, 클릭이 안 돼, 클릭이 안 돼.
야, 이거 타야 되는 거야?
나 샀다, 나 샀다.
야, 너 탔다! 잠깐만.
<laughs> 갑니다.
어떻게 가?
몰라. 어, 혼자, 아, 뭐야, 이거 막 꼈어. 어.
오빠, 오빠, 프라이드 치킨 같아.
야, 야. 야, 이게 배를 타는 거 맞아? 배를 타는 거 맞냐고.
아, 이거 내가 조종하는 건가?
플라이 치킨. 어, 배 타는 거 맞아. 어, 탔다.
어, 뭐야, 막 움직여.
야, 이게 여기 탈출 지점이 어디야?
간다, 간다, 간다.
막 움직여.
나도 타고 싶다. 야, 너네 막 배 타고 있어. 부럽다.
<laughs>
너네 그냥 여기 있는데? 아래에 있는데? 아닌가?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오, 살았다. 역시 가벼운 착지야.
아, 이게 도착 지점이 어딜까?
어, 이거 낀다, 낀다.
그러게.
어, 어,
맨 아래로 내려가 볼까?
야, 너 여기 앉아있냐?
<laughs>
어, 저기, 발광.
야, 이거 그냥 걸어서 내려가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걸어서 내려가 볼까?
배 타고 내려가는 거야.
자, 나는 한번 걸어서 내려가 볼게.
걸어서 가는 것 같은데? 가벼운 착지 때문에 쉬워.
어. 그냥 이렇게 걸어, 걸어서 내려가 볼게.
응.
아, 내려가는 길이 있어.
그럴까?
배 타면 안 된다잖아.
그럼, 그럼 배가 왜 있어?
배 타면 안 된다. 그냥 디자인인가 봐.
아, 그런가?
그래, 그게 배가 조종이 안 되지 않냐?
<laughs> 어.
어, 안 돼, 안 돼.
마음대로? 그래, 그럼 아니지.
<laughs> 아.
아, 아, 여기 살 수 있을까? 아, 죽을 것 같아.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내려가냐?
제발.
여기 가면 안 죽을 것 같아. 오케이, 역시 가착. 가착의 위험이란.
어, 오, 안 죽었어.
와, 가착 진짜 좋다.
그러면은 이번엔 어, 또 떨어질 곳을 찾아봐야겠다.
야, 이거, 아, 와, 잠깐만!
오, 좋아. 좋아, 좋아.
안 돼, 안 돼! 오, 아.
어, 이거 피 회복 빠르다.
어, 빨라, 빨라. 뭐지, 여기?
야, 이거 진짜. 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어, 뭐야. 나, 나 탈출하는 곳 찾았어.
아, 진짜? 대박! 야, 너 왜 이렇게 잘 찾냐, 그런 거? 야, 대박이다, 너.
<laughs> 다이아만 찾으면 된다, 이제.
자, 여러분. 아, 태경이가 오늘 에이스네요. 어, 잘 찾네요.
<laughs>
자, 야, 이거 과연 오늘 클리어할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잘하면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 비랑님 감사합니다.
아, 아.
비랑님 팔십 번째 서포터 가입 너무너무 환영해요. 감사합니다.
오, 오, 살았어, 살았어.
자, 가자, 가자.
오, 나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진짜?
빨리, 빨리, 빨리.
어, 이거, 이거, 그거 뭐냐.
야, 너네 되게 잘한다.
<clears throat> 호박 빛나는 거 있잖아.
어.
어.
그거 따라가야 돼.
어, 진짜? 아.
어,
야, 나는 근데 도대체 내려가는 길이 어딘지를 모르겠다. 어, 좋아. 여기서 파랑색으로.
빵, 호박 램프 따라가.
오케이, 안 죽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요.
음.
자, 여기서 또 떨어지는 곳이 있나? 자,
어, 저기 배 있다. <laughs>
아, 나 벌써 백오십일 번 죽었어.
아, 대단하네.
자, 야, 너네 어디야?
아, 진짜.
어디로 간 거야? 여기 파란색 떨어져 봐야겠다.
그냥 계속 아래로 내려왔어.
오케이, 어, 한 칸 남았어. 한 칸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발광석 보이지? 발광석.
발광석? 어, 보여.
저기, 저기. 저쪽.
아,
나 발광석 왔어.
어, 발광석은 완전히 나랑 반대, 저기 나 못 가는데?
맨 아래, 맨 아래 발광석.
어, 야, 야, 호박 있다, 호박. 호박을 따라가면 되나? 호박이 길을 안내해주나?
여기 점프하는 게 있구나. 발광석에.
오, 야, 좋아. 왠지 여기가 맞는 것 같아.
호박?
이거 점프해서 어디로 가?
몰라. 그냥 나 위에 올라왔어, 다시. 상자 찾으려고.
자, 너 클리어는 한 거야?
어, 거기 스폰을 해놨어.
우와, 오, 대박. 잠깐만. 어디로 떨어져야 될까요? 어디로 떨어져야 되는 거야?
상자, 오, 상, 상자 저기 있다.
오, 진짜?
오, 찾았어.
오.
야, 대박. 야, 너네, 너네 왜 이렇게 잘해?
아, 진짜.
아, 나만 이상해지잖아.
아. <laughs>
야, 초반엔 내가 잘했는데.
찾았다.
아, 이거 떨어져 볼까? 안 죽을 것 같긴 한데. 떨어져 볼게요. 오, 살았다, 살았다.
<laughs> 도티 오빠 봤어.
아, 나 맞다고? 어디야? 아,
나 도티 형 뒤야, <laughs> 나는.
아, 정말. 웃겨, 웃겨.
잠깐만.
어딨지? 상자가?
상자 찾았는데.
이거 밴데? 야, 도대체 클리어 지점이 어디냐? 완전 밑이야?
네, 밑에 발광석 있잖아요.
저기, 저기, 발광석, 발광석. 발광석, 발광석.
나만, 나만 안 보이는 거지?
좋아. 아유. <laughs> 잠깐만.
어, 여기 있다. 야, 태경 어디?
일로, 일로. 나 떨어져. 아, 아!
야, 너 그게 막 떨어져도 사냐?
죽었어.
어, 나 한 칸 반 남았어.
<clears throat>
난 호박 밟고 살았어. <laughs> 야, 어디야?
어차피 발광, 발광석이야, 발광석. 저 동그라미 발광석. 큰 거. 맨 아래.
아!
아! 아! 다 왔는데.
아, 상자 찾았는데.
다 왔는데, 나 다 왔다고.
아, 진짜.
아!
어, 찾았어.
남자 상자 위쪽에 있어, 아래쪽에 있어?
월드 밖으로 떨어졌어.
상자?
월드 밖으로.
위쪽, 위.
위쪽? 맨 위에?
어, 나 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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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어, 어, 저긴데, 저긴데.
나도 좀 신경 좀 써주면 안 돼? <laughs> 아, 저기요.
예?
저, 저도 있어요.
저긴데, 저긴데.
예, 예.
저 플레이하고 있거든요. 저 신경 좀 써주세요.
<clears throat>
내, 내려오기나 해요, 내려오기나.
네.
<laughs>
자, 네, 알겠습니다. 자, 아, 아.
어, 찾았, 찾았어. 찾았는데, 찾았는데 못 가, 못 가,
샀어, 샀어.
왜 못 가, 왜 못 가, 왜 못 가, 왜
잠깐.
못 가.
못 가?
어, 도티 오빠 위쪽에 있어, 상자.
어, 나 여기, 나 너, 너 떨어지는 거 봤어.
도티 오빠 위에 있어.
어?
도티 오빠 위에, 위에 있어.
내 위에 있다고, 상자가?
어, 어.
어디?
거 위에 있어.
안 보여.
어디야?
도대체 너 뭘 보는 거야? 꿈꾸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오빠 위에 있어.
아, 진짜?
어, 나 거기 있어.
안 보여. 몰라, 네가 네가 보이니까 네가 구해 그럼. 난 일단 이거 이거 나, 나 이거 클리어하고 싶어.
아, 뭐야?
어. <laughs> 클리어하고 싶어. 클리어도 못하고 있다고 나는 지금. 아, 살았다.
말하는 것 봐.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나 지금 추측 중이야, 추측.
아, 발음 좀 제대로 해줄래요?
주축, 주축. <laughs>
어? 혀가 좀 짧구나 네가.
아니야.
그런 얘기 많이 듣지?
어, 저기 있다. 어, 어, 나 필 탔어.
필 탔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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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그래. 필 타서 다행이다.
필 탔어. 여기야.
이야! 오케이.
여기야. 찾았, 찾았어.
아, 계속 죽어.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야, 저기.
저는 일단 클리어를 하겠습니다. 클리어는 해야죠.
오케이, 살았어. 어, 뭐야.
야, 대박.
살았는데 또 위로 올라갔어, 나.
뭐야, 그게.
어, 어, 좋아. 살았어. 자, 여기서 안 죽을 것 같은데?
아, 나, 씨, 정말.
안 죽을 것 같아. 어, 안 죽어, 안 죽어. 좋아. 자, 이번엔 조심조심 내려갈게요. 자, 야, 다이아 구했어?
아, 나 아깝다. 간발의 차. 아, 잠시만. 나
아,
아직, 아직.
이제 할 수 있어.
아깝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이제 어디, 어딘지는 정확하게 알아.
오, 야, 발광석 다 왔다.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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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나도 왔다.
어디야, 대체?
여기, 여기, 여기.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아, 이거 점프해서 가야 되는구나.
음.
이야! 어디지? 여긴가? 발광석 있는데 이거 상자. 어! 야! 상자 본 거 같은데 나?
나 왔어.
상자 발견? 오케이.
어?
어, 나 상자 본 거 같아.
어, 여기 아닌가?
어.
여기야, 이거, 이거 발광석 있는데 상자 있어. 아, 일단 죽어.
나, 자- 나 잘못 왔어.
발광석?
야, 이번엔 내가 발견한다. 내가 에이스 한다.
과연?
자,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한번 에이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발광석? 오, 진짜 발, 발광석에 상자 있네?
자, 여기다. 어, 그래, 여기야.
아, 진짜 어디, 어디?
일로 가면 돼.
발광석, 그 작은 발광석.
자, 아! 아! 아, 어떡해! 아, 진짜! 다 왔는데.
발광석에 있다고, 상자?
어, 저기 한 번에 가야 돼. 어, 발광석이 두 개가 있어, 두 개가.
아, 잠깐만. 다시 돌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자.
아, 저기 있구만.
뭐야, 뭐야.
어, 뭐야. 잘못 봤다. 아, 이번엔 잘못 점프했다.
저 있구만.
자. 어, 어디였지? 여기로, 여기로 뛰어야지. 이렇게 누르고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로 뜁니다. 그 여기 발광석 보이죠? 여기, 여기. 여기로, 여기로 도착하면 돼요. 근데 이게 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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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까?
아, 아깝다, 아깝다.
아, 됐다. 오, 야, 나 살았어.
오, 나이스.
야, 근데 꼈어.
아, <laughs>
자, 자, 어, 꼈어.
잠깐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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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어, 됐다, 됐다.
살았다.
야, 다이아 먹었다. 다이아 먹었다. 야, 근데 엔더 상자가 없어.
아, 늦었어, 늦었어. 아, 늦었어.
엔더 상자가 없어. 야, 여러분 보셨죠? 결국에는 또 제가 먹지 않았습니까? 어?
왜,
나도 왔는데, 아, 아깝다.
이게 실력입니다.
왜 배가 여기 있지?
야, 근데 이거 절대 죽으면 안 돼. 또 엔더 상자가 없어.
그러면
어,
야, 어떻게 하지?
내가 한번 떨어져 볼게. 죽나
야, 이건 던, 이건
천천히
안 죽나.
던질 수도 없잖아.
내려오기.
죽나, 안- 죽나 안 죽나 떨어져 볼게. 아, 죽, 죽을 것 같은데, 여기는?
야, 이거는 어, 어떻게 하지?
백 퍼센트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탈출하지? 다시 올라가야 되나?
떨어진, 어, 이거- 아, 죽어, 죽어. 떨어지면.
안 돼, 안 돼. 잠깐만. 아, 왠지 절로 점프하고 싶은데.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이아, 다이아. 절대 죽으면 안 돼. 아, 이거 어디로 가야 될까? <clears throat>
도티 오빠 어디 있어?
상자, 상자.
상자에
인벤 세이브 하라고요? 인벤 세이브?
아, 계속 죽어.
아, 저기다 던져보고 싶다, 근데. 아. 어, 야, 너 왔냐? 아, 남친 왔네?
죽었어.
<laughs>
야, 인벤 세이브 된대. 인벤 세이브 된다는데? 그거 죽어볼게?
그러네. 그러고 보니까 부추가 이때까지 안 사라지고 있었네.
어. 어, 그래. 그러네. 야, 그래 죽으면 되잖아, 그럼.
<laughs>
또, 아, 죽었다. 어, 야. 어, 인벤 세이브 되네.
아, 뭐야. 뭐 한
야,
뭐야?
거야.
이야, 또. 역시 시청자분들이 계셔야 합니다. 어?
이쪽이다, 이쪽.
저희는요, 은근히 멍충멍충 해가지고요.
그거 어디 있어? 아, 저기 있구나.
쉬운 길도 돌아가.
뭐라는.
오, 근데 템이 초기화 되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어? 템, 아, 다이아
어, 야, 아니야. 야, 다이아 남아있어. 와,
아, 그래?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신기하다.
<clears throat>
자, 야, 다이아 다들 몇 개 구했는지 한번 내기 할까? 나 다섯 개.
뭐?
나 다이아 다섯 개 먹었어.
<laughs>
나도 다섯 개?
어, 남추는?
나도 다섯 개.
거짓말하지 마.
세, 세 개겠지.
야, 라운드가 열, 열다섯 번째인데 지금.
<laughs> 와, 이게 뭐지?
자, 어디야? 아, 열네 번째구나.
십, 십사 탄. 와, 이거 신기하다.
자, 마인크래프트 is huge. 이거 뭐야? 여긴 뭐야? 뭐 갑자기 왜, 왜 이렇게 평화로워졌어?
집 털어, 집 털어. 어, 우유 있어, 우유.
야, 우유 있어.
어, 우유?
어. 아.
아, 뭐야, 발사기 뭐야.
야, 이거 블럭 부수면 안 돼.
어, 우유네.
발사기에 재생, 재생 포션 있어.
아, 진짜?
어, 뭐지, 여기? 티엔티도 있고.
아야, 우유 먹으면 그거 버프 없어지지.
어.
그걸로 하는 건가?
왜 여기 minecart가 있지?
너 거기서 왜 minecart 타고 있냐?
쓸데없이. <laughs> 쓸데없이 minecart가
여기 혹시 모르니까 우유, 우유 엔더 상자에 쟁여놔야지.
어, 좋다.
어, 혹시 몰라. 자,
어떻게,
어, 여기 뭐 들어오는 데 있어. 여기 들어와봐.
한번 여기 건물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뭐야 이거? minecart 있네?
어, 오, 오빠 여기 영어 써 있어. 얼른 들어와봐.
자, 내리자. 아짜.
어, 나, 어, 여기, 여기 들어오는 데 있네.
어디 어디?
들어와.
진짜? 진짜?
안쪽으로, 집 안쪽으로 들어와. 여기 있어.
어, 진짜?
어, 진짜.
오, 발판 있다.
어, 뭐야?
오,
아, 여기 집 다시 돌아오는 그거.
오! 야, 뭐야?
뭐야, 이, 이 상자 뭐?
이상한 데로 왔어. 야, 버프, 버프.
어, 뭐야?
야, 버프 봐. 야!
우유 먹어, 우유.
아, 우유 먹어야 돼, 우유.
우유 먹었더니 버프 풀렸어. 어, 여기 근데 어두워졌어.
됐다. 아, 근데, 와! 야! 발판 밟으면 버프 생겨.
아, 이거 왜 우유가 이렇게 많은지 알겠다.
<laughs> 어, 그니까. 야, 발판 조심해야 돼. 얘 밤이거든? 밑에 발판을 조심해.
오케이.
얘 발판 밟으면 버프 생겨서 죽어. 자, 일단 빨간 길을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어둡다. 오,
오케이.
자, 여기 티엔티 블록 또 만들어놨네?
알 것 같아.
발판 없는데 따로? 야, 어, 어떻게 하냐? 올라가는 건가?
어디지? 티엔티 쪽으로 가볼까?
아, 끼네.
아닌데?
여기 아닌데.
야, 버, 우유를 먹어야 될 것 같아. 우유가 아니라 버프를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피스톤 봐봐. 와, 피스톤 만들어놨어.
버프 바꿔, 바꿔 가야지, 그럼.
어, 버프 받아야겠다.
어, 블럭들이 다 커진 것 같아.
됐다. 버프 받았다.
오, 점프.
이야! 일로 올라가 볼까?
어, 저기 밖에, 밖에 뭐 있어.
야, 이거 피스톤 보소.
오, 우와, 에메랄드 잘 만들었.
어, 멋, 멋있다.
오!
와, 에메랄드 봐.
와, 에메랄드 봐.
와.
이거 다 만든 거야. 뭔가 내가 난쟁이 된 기분이야.
야, 왜 아까 우리, 우리 밖에 있던 곳 아니야?
거인 마을 온 것 같아. 어, 그니까 여기 원래 우리 집이었잖아.
그니까.
우와! 원래 우리 집이었는데 이거를.
와, 신기해. 오, 신기해.
우와, 완전 신기해.
근데 여기서 뭐 하라고?
나도 몰라.
어, 저기 위에 호박 있는데?
호박?
야, 이거 봐. 흙이랑 나무로 만든 거야, 문을.
여기 호박 있어.
야, 근데 여기 어떻게 나가?
저 위에 호박 있어.
어, 진짜 호박 있다.
여기 탈 수 있나? 아, 못하네.
아! 어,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야, 여기 우리 농장. 우리 농장. 아, 여기 밀도 자라있어.
<laughs>
야, 근데 어떻게 가, 어디로 가는 거지?
어디로 나갔어?
창문 통해서 나오면 돼. 창문 나올 수 있어.
어, 그러네.
어.
창문에 나올 수 있네.
어, 근데 나와서 뭘 해야 될까? 야, 신기하다.
아, 그니까.
짱짱 신기해, 진짜.
아니, 근데 창문에 어떻게 올라갔어?
점프로.
이야, 버프 받아야 돼.
점프? 아, 맞다. 그 버프 받아야 되구나.
어.
어, 여기 호박, 호박 따라가는 것 같아.
야, 여기 아까 minecart 있던 데 가보자.
오케이.
그러니까 호박이 길, 길 안내를 해주고 있긴 해. 야, 씨.
아, 나 버프 받으러 또 이렇게 천천히 가야 돼, 씨.
여기다.
shift 누르고 걸어라.
호박.
아, 나 이씨. <laughs>
<laughs>
야, 진짜 너 난쟁이 같다.
호박 여기 있다.
아, 버프 받으러.
오, 뭐야? 세스폰, 세스폰.
어, 세트 스폰.
세스,
남주야, 한번 읽어줘. <laughs> 어때? 야, 여기는 물이 없대.
세스폰. 세스폰.
그럼 어떻게 가?
가장 낮은 지점을 잘 찾으라는 것 같은데, 그냥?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럼?
여기 찍어서 떨어져야 돼? 그럼?
그러니까 여기는 물이 없대. 어떻게든 살아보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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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왜, 왜?
이거
아!
어, 이거 죽었어?
내려가, 내, 어, 내려가면 알겠지. 어떻게 되는지.
야, 버프, 버프 없어졌다, 일단.